기본적인 내용을 모르는 거는 창피한 게 아닙니다. 아는 척하고 넘어간 다음에 나중에 시험을 망치는 게 더 창피한 거예요. 그러니까 오늘 완벽히 끝낸다고 생각하시고 기본적인 용어 정리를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어떤 영어 강의를 들으시던 무조건 필요한 내용이니까 꼭 기억해 주세요. 팔품사 우리 어렸을 때부터 많이 배웠죠? 모든 영어의 단어는 8개의 품사로 이루어져 있어요. 명사, 대명사, 또 뭐 있었죠? 형용사, 부사, 동사, 전치사, 접속사, 감탄사. 모든 게 이 팔품사 안에 들어가요. 하나하나 여러분 살펴볼까요? 명사 여러분 잘 아시죠? 뭐 사람이나 사물, 그리고 장소, 개념. 명사는 사실 종류가 너무 다양하기 때문에 이게 명사다라고 하기가 좀 애매해요. 여러분이 지금 눈으로 보고 있는 아이패드, 핸드폰, 컴퓨터, 탭, 이 모든 게 명사예요. 자, 그럼 대명사는 뭘까요? 명사를 대신해 준다 해서 대명사인데 종류가 이렇게 인칭, 지시, 부정, 수량이 있는데 뭐 이런 거 그냥 기억하지 마세요. 이런 용어 때문에 여러분이 힘들어하는 거거든요. 기억하지 마시고 그냥 아, 뭐 인칭이라는 게 누구누구를 뜻하는 거구나. he, she, I 이런 거구나. 지시는 뭔가 지시하는 거겠죠. This, that, these, those 이런 것들. 그죠? 부정은 긍정 부정할 때 부정이 아니고요. 정해져 있지 않다 할 때 부정이에요. 뭐 그냥 이런 게 있구나 정도로만 생각하시면 큰 문제가 없어요. 수량은 뭐 말 그대로 수량이겠죠. 그죠? 여러분이 이거를 막 억지로 외울 필요가 없고 의미 정도만 이해하시고 다음에 이런 단어들이 등장을 했을 때 아, 요게 대명사구나 정도로만 알아보실 수 있으면 됩니다. 자, 형용사는 명사를 수식하는 역할을 하죠. 여러분 잘 아시는 것처럼 뭐 attractive나 beautiful이나 pretty, lovely, cute 등등 다양해요. 부사는 형용사, 얘가 형용사를 수식하기도 하지만 다른 부사를 수식하기도 합니다. 또 동사를 수식하기도 하고요. 절 전체를 수식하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부사는 막 갖다 붙어서 수식한다고 생각하시면 편해요. 아시겠죠? 동사는 뭐 주어의 행동, 행위를 나타내는 품사죠. 전치사가 조금 와닿지가 않죠. 그죠? 너무 어렵게 생각하지 마시고 사전적인 정의는 다른 말의 뭐 위치나 관계를 나타내는 역할로 돼 있는데 이렇게 말해도 크게 와닿지가 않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익히 알던 전치사 있죠? 이것도 선생님이 나중에 다 정리를 해드릴 거예요. in이나 on이나 at이나 of나 for 이런 것들이 전치사구나. 대명사처럼 억지로 하나하나 달달 외울 필요는 없어요. 외우면 좋지만 그걸 외우면서 여러분들 영어에 흥미가 떨어지는 거니까 억지로 외우지 마시고 아, 요런 게 전치사구나 정도로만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접속사는 우리가 쉽게 알 수 있죠? 접속, 연결해주는 역할을 하는 품사예요. 우리가 아는 거 and, or, but, when, so, because, since, as 등등 되게 많아요. 요것도 아, 요 정도 있구나 생각해 주시면 돼요. 감탄사는 shit, wow. 그리고 우리 네 글자 아는 거 있죠? 요게 다 감탄사예요. 이렇게 영어에서 모든 단어는 8개의 품사로 나눌 수가 있어요. 이렇게 물어보는 친구도 있어요. 선생님, 모두 다 8개 품사 안에 들어가나요? 네, 8개 품사 안에 들어가요. 선생님, 근데요, 제가요, 옛날부터 영어를 공부했는데 학원에서는 관사 이런 거 알려주던데요. 그리고 to부정사, 또 동명사 같은 것도 배웠어요. 그리고 분사 이런 것도 배웠는데 이것들 다 사자로 끝나는데 얘네들은 품사 아닌가요? 얘네들은 정체가 뭐예요? 아주 좋은 질문이에요. 우리가 얘네들의 뜻과 원칙만 알고 있으면 뭔지 알 수 있어요. 자, 관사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이 아는 관사 뭐가 있죠? A 있고 an, the 대표적으로 이 세 가지 있죠. 이 세 가지 뒤에 대부분 뭐가 나오죠? 명사가 나옵니다. 자, 아까 팔품사 중에 명사를 꾸며주는 품사는 뭐라고 말씀드렸죠? 형용사예요. 관사는 형용사입니다. to부정사는 뭘까요? to부정사 할 때 이 부정은 정해지지 않은 품사라고 해서 부정사예요. 그래서 to부정사의 품사는 다양합니다. 선생님, 그럼 어떤 품사로 쓰이나요? to부정사는 명사로도 쓰이고요. 형용사로도 쓰이고 부사로도 쓰입니다. 나중에 우리 해석 연습할 때 다 다룰 내용이니까 너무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선생님, 동명사는요? 동명사는 원래 동사였어요. 원래 동사였는데 얘를 명사로 쓰고 싶은 거야. 근데 얘를 명사로 쓰게 되면 동사와 명사의 이 생김새가 구별이 안 가겠죠? 예를 들어 뭐 be동사 있다고 쳐요. 근데 얘를 똑같이 명사로 쓴다고 하면 구별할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ing를 붙입니다. 다시 말해서 동사에 ing를 붙여서 명사로 만든 게 동명사입니다. 아시겠죠? 동명사는 품사가 명사입니다. 분사는 아마 여러분 지겹게 들었을 거예요. 분사의 두 가지 형태, pp가 있고, 그죠? ing가 있고. 가만 보면 이 pp랑 ing가 어떤 걸 수식을 하죠? 명사를 수식합니다. 명사를 수식하는 거 아까 뭐라고 했죠? 네, 형용사. 분사는 형용사입니다. 됐죠? 그러니까 이 뜻과 원칙만 여러분이 이해하고 있으면 재밌어요. 나중에 여러분이 여러 가지 해석의 재료를 배우고 직접 수능 지문을 해석하면서 문장이 이제 뚫리는 걸 스스로 느끼잖아요. 영어 공부하지 말라 그래도 여러분이 찾아서 합니다.
왜냐면 재밌어서. 스스로 박사가 되는 기분이거든. 내가 스스로 원문의 내용을 이해하면서 해석하고 있거든. 그게 재밌어서 영어에 흥미가 붙으면 영어 공부하지 말라 그래도 합니다. 자, 또 5형식 하면 우리 어렸을 때 많이 배운 거죠. 1형식, 2형식, 3형식, 4형식, 5형식이 있는데 이 모든 형식의 문장들은 총 4가지의 성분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주어, 동사, 동사의 대상, 뭐죠? 목적어, 그리고 보어까지. 주어는 subject라고 해서 앞으로 약자로 S로 쓸 거고요. 동사는 verb라고 해서 V로 쓸 거예요. 그리고 목적어는 object라고 해서 우리가 줄여 쓸 거고요. 보어는 complement라고 해서 우리가 C라는 알파벳으로 앞으로 계속 사용을 할 겁니다. 1형식 여러분 기억하시죠? 주어랑 동사로 이루어져 있고요. 2형식은 주어랑 동사랑 보어, 3형식은 주어랑 동사랑 목적어, 4형식은 목적어가 두 개죠. 주어랑 동사랑 목적어 두 개. 하나는 뭐 간접 목적어, 직접 목적어라고 써요. 5형식은 주어랑 동사랑 목적어, 목적 보어. 이 다섯 가지 문장의 형태를 보시면 주어랑 동사는 다 들어가 있어요. 그죠? 차이점은 이 뒷구조에서 차이가 나는 거죠. 그러면 뒤에 구조를 결정하는 역할을 누가 하느냐? 그게 바로 이 동사들이 합니다. 어떤 동사가 쓰이느냐에 따라서 뒤에 아무것도 안 올 수도 있고요. 뒤에 보어가 올 수도 있고요. 뒤에 목적어가 하나 올 수도 있고요. 뒤에 목적어가 두 개 와야 될 수도 있고요. 뒤에 목적어랑 목적 보어가 와야 될 수 있는 거예요. 간단하게만 들어도 여러분 문장에서 뭐가 중요한지 아시겠죠? 뭐가 중요해요? 우리가 앞으로 볼 수능 문장들에서는 이 동사의 역할이 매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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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중요합니다. 여러분이 이 동사를 많이 알면 많이 알수록 단순히 뜻 암기를 말하는 건 아니에요. 어떤 동사가 뒤에 어떤 문장 형태가 오는지까지 여러분이 알고 있으면 문장을 읽을 때 해석이 머릿속에 딱 그려집니다. 언제? 동사를 딱 보면. 왜냐하면 특정 동사는 뒤에 특정한 형식을 받기 때문이에요. 아시겠죠? 그래서 해석의 재료가 중요하다고 선생님이 계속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그 해석의 재료는 바로 영어의 개념이고 영어의 개념은 바로 해석을 위한 독해 방법입니다. 1형식은 당연히 뒤에 목적어가 없기 때문에 이 동사가 자동사가 와야겠죠. 해가 뜬다. 뜬다라는 자동사가 뒤에 특정한 목적어를 필요로 하지 않죠. 해가 뜬다. 뭐뭐를 뜬다. 말이 좀 이상하죠. 그녀는 죽었다. 무엇 무엇을 주었다. 말이 이상하죠. 자동사예요. 그녀는 울었다. 무엇 무엇을 울었다. 말이 이상하죠. 이것처럼 자동사만이 올 수가 있어요. 이런 식에는. 근데 죽었다 말고 예를 들어 kill, 죽이다라는 동사. 얘는 타동사입니다. 무엇 무엇을 죽이다 라고 해서 목적어를 받아줘야 돼요. 아시겠죠? 자, 이 형식은 보어가 나오죠.
아까 했어요. complement라고. 여기서 보어는 주격 보어입니다. 주격 보어는 주어를 보충 설명해주는 말을 주격 보어라고 해요. 뒤에 주격 보어를 받는 동사가 따로 있어요. 대표적인 동사가 be동사, 그리고 become 동사. 이게 대표적인 이형식 동사입니다. 그는 선생님이다. 선생님이라는 게 그에 대한 보충 설명이죠. 그녀는 의사다. 의사라는 게 그녀에 대한 보충 설명이죠. 그녀는 피곤하대요. 피곤하다라는 게 그녀의 상태에 대한 보충 설명이죠. 이해되시죠? 가벼운 예문만 보여드리는 거예요. 올해 수능 문제네요. 그죠? value를 바꾸는 것은, 그죠? 가치를 행동으로 바꾸는 것은 전투의 절반에 불과하대요. 이 뒤에 게 뭐예요? 보어입니다. 자, 이것은 is be동사예요. A step. 하나의 스텝일 뿐이래요. 여기서 스텝이 보어가 되겠네요. 올바른 방향으로의 one step일 뿐이래요. become 동사도 있네요. 그죠? reading 하면 읽는 것은 becomes a more complicated kind of interpretation 돼 있어요. complicated kind 하면 복잡한 종류, 그죠? 해석의 복잡한 종류가 되었대요. 뭐가? 독서라는 게. 됐죠? 자, 삼형식은 뒤에 목적어가 있기 때문에 동사가 자동사면 안 되겠죠? 무조건 타동사가 와야겠죠. 일반적인 해석은 주어가 목적어를 동사한다. 주어가 목적어를 동사한다. 그는 나를 사랑한다. 넘어갈게요. 사형식부터 조금 헷갈리죠. 그죠? 사형식부터는 목적어가 두 개 나와요. 그러니까 사형식 동사는 목적어를 두 개를 받는 거예요. 요 I랑 D는 indirect랑 direct라고 해서 간접 목적어, 직접 목적어인데 이런 거 그냥 신경 쓰지 마세요. 용어 때문에 힘들어 하니까 아예 그냥 신경 쓰지 마시고 그냥 뒤에 사형식은 목적어를 두 개 받는구나. 요 정도 생각하셔도 아무런 문제 없습니다. 일반적인 해석은 그래요. 주어가 뭐뭐에게 뭐뭐를 동사한다. 요 두 개가 바뀌어도 돼요. 주어가 무엇 무엇을 뭐뭐에게 동사한다. give라는 동사 한번 생각해 보세요. 그녀가 나에게 선물을 주었다. 바꿔볼까요? 그녀가 선물을 나에게 주었다. give가 대표적인 사형식 동사예요. 자, 사형식 동사 또 뭐 있을까요? tell. 무엇 무엇을 누구누구에게 말하다. make. 무엇 무엇에게 무엇 무엇을 만들어주다. 그죠? 작년 수능에도 give라는 동사가 나왔어요. 그죠?
이것은 너에게 a much better map 하면 더 나은 지도를 준다. 미래의, 그죠? 미래에 더 나은 map을 너에게 준다라는 거겠죠. 기억해야 할 것은 4형식 동사는 목적어를 두 개 받는다. 5형식은 목적어, 목적 보어인데 아까 보어는 우리 2형식에서 했죠. 그때는 주격 보어, 주어를 보충해주는 주격 보어였는데 이번에는 목적어를 보충해주는 목적격 보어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일반적인 해석은 주어가 무엇 무엇을 뭐뭐하게 동사한다. make는 4형식으로도 쓰이고 5형식으로도 쓰입니다. What is missing in all this? 이 모든 것에서 놓치고 있는 것은 뭐예요? 어떤 환경이나, 그죠? 어떤 맥락이래요. 그죠? 그 환경이나 맥락이 뭔데요? 그 감정을 확정적으로, 결정적으로 만드는 것. 무엇 무엇을 뭐뭐하게 만드는 것. 됐죠? 여러분들 쭉 보셔서 아시겠지만 다시 한번 강조드리는데 문장에서는 동사의 역할이 굉장히 큽니다. 여러분이 이 형식별로 동사를 많이 알고 있으면 수능 영어에서 대부분의 문장은 뚫립니다. 선생님이 뚫린다는 표현을 많이 쓸 건데 이 뚫린다는 말은 글이 읽힌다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문장 구조가 보인다 랑 같은 말이에요. 선생님, 너무 쉬운데요? 이 기본적인 내용을 토대로 다음 주부터는 구체적으로 문장에 대한 해석을 들어갈 거예요. 오늘까지는 여러분이 편하게 들으셨을 수도 있어요. 왜냐면 중학교 때, 고등학교 때 했던 내용이잖아요. 그죠? 배웠던 내용이고 어디선가 들어본 내용이니까 쉽게 쉽게 받아들이실 수 있었는데 다음 주부터는 구체적으로 수능 지문에 해석하는 재료들을 하나하나 알려드릴 거예요. 자, 숙제가 뭐겠어요? 4형식, 5형식 요 동사들을 선생님이 몇 개만, 대표적으로 많이 쓰이는 거 몇 개만 숙제에 넣어놨어요. 요 동사들은 확실하게 외우시고 그리고 요 동사가 쓰였던 기출문제 문장을 한두 개 정도 가져왔어요. 가볍게 여러분이 해석해 보는 것까지 형식에 맞게 해석하셔야 돼요. 아시겠죠? 솔직히 말하면 어렵지 않아요. 한두 시간이면 다 해요. 여러분은 뭘 공부하셔야 돼요? 국어, 수학, 탐구 공부하세요. 영어는 대학 가는데 중요하지 않습니다. 시키는 것만 하세요. 아시겠죠? 쌤이 강의 자료랑 숙제를 블로그에 그냥 올리려고 하다가 무분별하게 사람들한테 배포되는 게 별로 안 좋아서 수능 영어 독해 강의 1강 이렇게 돼 있는 글에 여러분 들어오셔서 댓글에 이메일이랑 같이 남겨주시면 선생님이 개별적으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오늘 수업은 여기서 마칠게요. 수능 때까지 강의랑 양질의 정보들을 계속 올려드릴 거니까 여러분들 구독해 주시고 다음 주에 2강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